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m -hmm. Maybe the birds will sing about your heart. Maybe the trees will whisper the word. Maybe the sun. Joy to the ones who lost their hope. 내부적으로 오늘 기대를 생각을 하는데 내적 기대라는 것도 있어요 <laughs> 오늘 밖에 있다가 밖에 너무 추운 거예요 여러분 혼자 막 이렇게 꼬질꼬질하게 있다가 네, 집에서 작업하는 게더 낫겠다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어, 일을 좀해 보도록 할게요 아. 따뜻한거 좀 먹어야 겠어요 어떤 향일까요? 제가 좀 요즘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뭐랄까 제가 당류를 너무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어 당을 좀 그만 마시고 물을 좀 많이 마시려는데 그냥 물 먹으면 물 먹기 싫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약간 티나 아메리카노? 근데 아메리카노를 제가 별로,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이렇게 티를 좀 우려먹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맹물을 먹는 것보다 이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우려냈다가 마셔보도록 할게요. 무슨 맛인지 알려드릴게요. 퍼플 티에 애플 비트 캐롯을 블렌딩하여 ABC 주스를 더 간편한 티로 즐기면서 가벼운 몸과 마음을 가꿀 수 있는 티톡스티... <laughs> 귀엽다. 어, 퍼플티에다가 이 사과, 비트, 당근, 에프, 그다음에 비케르트 해서 ABC구나. <laughs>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물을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아. 색깔이 원래 여기에 300g 물을 넣으라고 했는데, 제가 300g보다 훨씬 더 많이 부어서. <laughs> 애플 향이 은은하게, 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아, 커피 이런 거 그만 마시고, 이제 좀, 네, 당을 좀 줄여보고자 티를 마시면서 일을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제가 퍼플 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색깔 진짜 너무 예쁘다. 네. 이게 바로 퍼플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향도 맞게 해드리고 싶은데. 보라색이 맞습니다. 퍼플티예요. 백신 2일차입니다. 네, 어제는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촬영하지 못했고요. 오늘 백신 3일차인데 제가 조금 이따 정신 차리고 어땠는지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다 한결 많이 나아졌습니다. 그러면 네, 조금 있다가 얼굴 준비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No one who has a heart as pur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There'd be no wars. Mm -hmm.